깨끗한 수자원 확보만큼이나 중요한 공급 과정. 원수나 수돗물의 오염을 막기 위해선 안전한 수도관을 만드는 것이 최우선이라는데. 경상남도 창원의 한 제조공장. 이곳에선 첨단과학과 신소재를 이용한 기술 개발이 진행 중이라고. 평범해 보이는 수도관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것일까?
그 상하수도관을 개착하지 않고 비굴착으로 보수 보강하는 공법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니 수도관 안쪽에 또 다른 관이 존재. 바로 이 내부관이 신기술의 핵심이란다.
기존에 노후된 PE관을 새롭게 교체하기 위해서 관 안에 새로운 신관을 형성하는 것을 HI-PER TUBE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기존 관에 보강 작업을 실시, 남다른 성능을 자랑하는 새 제품으로 재탄생시킨다는 것인데,
이 관이 오늘 저희 공법에 시공할 관이고요. 길이수는 400mm 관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쓰는 관이기도 합니다.
본격적인 작업 전 정체를 알 수 없는 의문의 물체를 옮기는 기술자들. 설마 매트처럼 쉽게 접히는 이 소재로 수도관을 만드는 것일까?
이것은 유리섬유로 제작된 HI-PER tube인데 보통 국내에 사용되는 선박이라든지 아니면 항공 부품에도 이용되는 고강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유리섬유의 내부는 수십 개의 그물 구조가 겹겹이 쌓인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 강철의 5배가 넘는 강도를 자랑, 방탄 소재로도 활용되고 있다. 유리섬유로 제작된 특수 튜브를 기존 관에 넣는 것으로 보강공사가 시작.
하나, 둘, 어이가, 어이가.
적지 않은 무게의 튜브를 반대편 관 끝까지 안전하게 이동시켜야만 하는데 자칫 실수가 생기면 처음부터 다시 작업을 해야 하는 만큼 기술자들은 지금 이 순간 온 신경을 집중해야만 한다.
공기가 새나가면 안 되니까 꽉 조여주세요. 네. 관의 형태에 맞게 이 HI-PER tube가 최대한 밀착되도록 99% 이상 밀착되도록 공기를 600밀리바 정도의 압력으로 밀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준비 다 됐습니다.
공기 들어갑니다.
튜브에 들어가는 공기의 양이 수도관의 내부 능력을 결정. 외부 관과 튜브 사이엔 그 어떤 작은 틈새도 허락되지 않는다. 1시간에 걸친 공기 주입 작업도 어느새 끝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 높은 온도의 자외선으로 경화 과정을 진행해야 하는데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만큼 위험 부담 또한 크다.
이것은 광경화 장치로서 기존 관로에 HI-PER TUBE 시스템 관이 들어가게 되면 70도에서 100도까지 온도가 올라가는데
용제나 수분이 날아가길 기다려야 하는 건조와 달리 자외선을 비침과 동시에 굳게 되는 경화 과정은 빠른 작업 시간이 최대 장점.
앞뒤로 막는 이 packer 작업이 가장 힘들고요. 이 작업이 마무리되면 나머지는 다 이 자동 시스템에 의해서 연출되기 때문에 그 뒤로는 작업이 수월한 편입니다.
자외선 경화를 통해 만들어진 내부관은 코팅제 역할을 담당. 강도와 광택 효과가 증가하면서 마찰에 의해 흠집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준다는데, 이 때문에 기존 수도관보다 2배 이상의 긴 수명을 자랑, 높은 효율성까지 겸비했단다.
1분에 20cm에서 1m 정도의 속도로 움직여야 최대한 강도와 강성을 가진 HI-PER tube가 생성되는 겁니다.
단순히 내부 성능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다. 외부관이 버틸 수 있는 강성이나 충격 흡수율도 함께 증가. 무엇보다 산업 현장에서 바로 상용화가 가능하다는 것이 유리섬유를 이용한 공법의 가장 큰 매력이다. 세계적으로도 손꼽힐 정도로 우수한 기술이 우리나라에서 실현된 것인데,
새로운 관이 하나 형성될 때마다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하나하나 제 자식 같습니다.
튜브에 공기를 주입하는 공법은 관의 모양과 크기에도 구애받지 않기에 활용 범위 또한 넓다.
150mm의 소구경부터 1750mm의 대구경까지 보수 보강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관의 형태에 따라서 제약을 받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 잇따라 발생하는 지진과 매년 찾아오는 홍수로 내진 설계에 대한 관심 또한 커지고 있는데,
하수관은 깨져도 이거는 깨지지 않습니다.
규모 8.0의 강진에도 끄떡없다는 수도관. 뛰어난 안전성은 미래형 수도관으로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다. 기존 수도관과의 차이는 이뿐만이 아니다.
하수 관거에 사람이 직접 들어가지 않고 모든 것을 로봇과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격 제어가 가능한 로봇은 그 어떤 환경에도 투입이 가능. 여기에 각종 첨단 공법까지 접목될 예정이다.
싱크홀이나 오수유입 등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앞으로 향후에는 전 세계적으로 수출할 수 있는 날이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 깨끗한 수자원과 안전한 수도관 확보에 365일 힘쓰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술자들. 우리나라를 넘어 세계 최고를 꿈꾸는 이들의 도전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